말씀과 기도로 세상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에 늘 사랑이 넘쳐야겠기에 교회 이름을 사랑을 꼭 담고 싶었어요. 그런데 사랑도 하다가 상대방이 안 받아주는 사랑도 있잖아요. 어. 내가 사랑을 두 개를 해주면 하나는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열 개를 주면은 한 개만이라도 돌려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사랑 말고 백 번 줬는데 한 번도 못, 발라, 못 돌려받아도 지치지 않는 사랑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앞에 뭘 넣냐면 늘 사랑이라고 넣었어요. 그냥 잠잘 때도 사랑, 눈을 떠도 사랑, 예수 믿는 분을 만나도 사랑, 예수 믿지 않는 분을 만나도 사랑. 보은에는 법주사에 가는 응? 그런 분들에게도 사랑. 한 달 전에 이 안을 가득 채웠던 우리 노인대학 어머니들, 그렇죠? 음, 그분들도 너무 사랑해요. 이 조목사가 이 정도 사랑할 정도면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더 뜨겁게 사랑하시겠어요.
아멘.
제 사랑하고는 그냥 잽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칭송받는 교회가 되어서 이 모든 이들에게 늘 사랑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은늘사랑교회에 이름이 바뀐 뒤에 첫설교를 어떻게 할까 기도하던 중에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가장 먼저 우리가 칭송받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 음. 사십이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초대교회가 힘쓴 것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 성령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한 성도들이 무엇을 했겠어요? 바로 오늘 성도님들하고 제가 하는 것처럼 말씀을 배우는 일이었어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영혼도 살고 우리의 믿음이 더 단단해지기 때문이에요. 말씀은 신앙생활의 뿌리가 되는 거예요. 뼈대가 되는 거예요. 말씀은 교회의 기둥이고 교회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씀이 없는 신앙은 물거품과 같은 거예요. 전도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집, 즉, 즉 성전에 들어갈 때 발을 삼가하라고 했습니다.
함부로 말을 하지 말아라. 급한 마음으로도 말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그러시면서 뭐라고 했냐면 말씀을 잘 들어봐라. 말씀을 잘 들어봐라. 지금은 이제 마지막 시대예요. 오늘 기도 내용에도 나왔지만 정말 여러분 대한민국에 지금 전쟁이 없지 주변을 보면 곧 전쟁이 일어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많은 미혹들도 많아요. 환난들도 많아요. 자녀들이나 가족들을 통해서 위로받고 힘을 얻기보다 오히려 더 상처받는 세상이 지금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소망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 점점 더 그렇게 될 거예요. 날이 갈수록 주변 이웃이나 가족이나 자녀나 부모님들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마지막 때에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 마지막 시대에 틈타고 들어오는 게 이단이에요, 이단. 지금 우리나라를 뒤덮고 있는 이단 중에 가장 나쁜 이단, 신천지, 신천지. 신천지는 이 각 교회마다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어요. 이 시간에도 아마 우편함마다 신천지가 보내는 우편물이 가득가득할 거예요. 아니, 예수 안 믿는 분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는데 왜 교회 잘 다니는 성도들에게 자꾸 다니면서 어? 신천지로 끌어들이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마지막 시대에는 재림이 없다, 부활이 없다, 또 내가 예수다, 이런 많은 이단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배워야 되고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아멘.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
그러면 이 이단에 빠지는 이유가 이단이 훌륭해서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니까. 그들이 어느 한 구절을 딱 가지고 혹 하고 미혹을 하면 그냥 넘어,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 한 절에. 예. 그런데 우리 보은늘사랑교회 성도님들처럼 말씀의 뿌리가 있으면 그런가 하여 자꾸 말씀을 찾아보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런 이단 곁에는 가지 않는 것이 좋아요.
주,
안 가는 것이, 들어보는 것조차도 삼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
사실은 그 이단들의 말하는 모든 것들을 보면 너무나도 유치하기 짝이 없어요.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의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영혼을 갉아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단들은 살찌우고 있는 거예요. 이단들은 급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간다. 교회가 커졌다. 수천 명이 모였다. 버스가 열 몇 대가 왔다. 그 대형화된 것이 그것이 오히려 지옥의 문일 수도 있어요.
주,
조심해야 돼요. 두세 사람이 모였다고 해서 기가 죽고, 다섯 여섯 명이 모였다고 해서 왜 우리는 이렇게 작은 교회지? 이삼십 명이 모였다고 해서 왜 우리는 이렇게 작지? 비교할 일이 아니에요. 그런 거 비교할 시간 있으면 내 신앙을 돌아봐야 돼요.
주,
그러면 나는 어떤 신앙인가? 나는 정말 성령님이 내게 계심을 믿고 있고 깨닫고 있고 느끼고 있는가?
주님,
응? 이런 것들을 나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시험 들 일도 우리는 많잖아요. 지금도 방학 중인 성도님들 심방하다 보니까 저는 어렸을 때 이런 시험에 들었어요. 저는 이런 목사님을 만나서 시험에 들었어요. 그런데요, 지금 누군가 사람을 보면서 그러면 그 시험 든 성도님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고 누굴 믿었던 거예요? 오, 그렇죠. 여러분 목사 믿지 마세요. 목사도 사람이에요. 목사도 죄를 짓습니다. 문 밖에 나가서 똑같이. 그런데 또 이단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죄를 회개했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이단도 있어요. 어? 얼른 들으면 맞는 말이잖아요. 아니, 예수님이 한번 회개했으니까 영원히 사해 주셨는데 왜 맨날 죄인처럼 회개해? 라고 말하니까 얼른 들으면 맞는 말 같죠? 아니에요. 우리는 내, 내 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 안에는 죄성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틈만 나면 죄질 준비를 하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틈이 안 나서 그렇지. 그렇죠? 당장 물질에 아니면 또 성적인 미혹에 우리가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있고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기 전에도 혹시 내가 한 주간 동안에 지은 죄가 없는지 돌아보면서 혹시 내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때 누가 필요하냐면 예수님이 필요하십니다.